여러분 술 좋아하시죠? 저도 엄청 좋아하는데요. 그런데 술 마시기 전후에 약 먹는 거 괜찮은 걸까요? 오늘은 술과 약 이 둘의 위험한 관계에 대해 아주 쉽고 재밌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1. 술과 약 왜 위험할까? 술과 약이 만나면 마치 핵인싸와 아싸의 만남처럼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팡팡 터질 수 있어요. 술은 우리 몸에서 약의 흡수를 방해하거나 반대로 약의 효과를 너무 증폭시킬 수도 있거든요. 마치 게임 캐릭터의 능력치가 엉망진창이 되는 꼴이라고나 할까요? 예를 들어 감기약을 술과 함께 먹으면 졸음이 쏟아지고 간 손상 위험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. 2. 술 마시기 전에 먹으면 안 되는 약. 자, 그럼 술 마시기 전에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약들을 알아볼까요? 첫 번째는 해열진 통제입니다. 아세트아미노펜 성분, 타이레놀 같은 약들인데요. 술과 함께 먹으면 간에 아주 큰 무리가 갑니다. 간은 술도 해독해야 하고 약도 해독해야 해서 아주 죽어나는 거죠. 두 번째는 소염진 통제입니다. 이부프로펜, 아스피린 같은 약들이죠. 위장 출혈 위험을 높여서 술 마시기 전에 먹으면 정말 위험합니다. 세 번째는 항생제입니다. 항생제는 술과 함께 먹으면 구토, 두통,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. 마치 롤러코스터 타는 기분이랄까요? 3. 술 마신 후에 먹으면 안 되는 약. 술 마신 후에도 조심해야 할 약들이 있어요. 첫 번째는 수면제입니다. 술과 수면제를 함께 먹으면 호흡 억제 심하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. 정말 무서운 조합이죠. 두 번째는 혈압약입니다. 술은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는데 혈압약과 함께 먹으면 혈압이 너무 떨어져서 어지럽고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당뇨병 치료제입니다. 저혈당 쇼크가 올 수 있으니 술 마신 후에는 절대 주의해야 합니다. 4. 술과 약 안전하게 먹는 방법. 그렇다면 술과 약 어떻게 안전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? 가장 좋은 방법은 술을 아예 안 마시는 거겠죠? 하지만 그게 쉽지 않다면 최소한 약을 먹기 전후로는 술을 피해야 합니다. 약 설명서를 꼼꼼히 읽어보고 궁금한 점은 약사나 의사에게 꼭 물어보세요. 그리고 술을 마실 때는 물을 충분히 마셔서 탈수를 예방하고 안주도 꼭 챙겨 드세요. 5. 마무리. 자, 오늘은 술과 약의 위험한 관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술은 적당히 즐기고 약은 전문가와 상의해서 안전하게 복용하는 것 잊지 마세요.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